오늘 제가 그 라방 그 예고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발음에 대한 고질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이건 기억하시면 굉장히 발음이 간단하게 native스러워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은 바로 음절에 관한 거예요. 영어로는 syllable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분들이 그 syllable을 더 많이 해서 읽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서 encourage, encourage라고 이렇게 용기를 북돋다라는 encourage라는 단어가 있으면 그거가 syllable이 몇 개일까요? 그러니까 syllable은 encourage 이렇게 하면 그게 네 개의 syllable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encourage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이게 세 개의 syllable이거든요. 그래서 encourage, encourage 이렇게 읽으면 이게 끝에가 더 native스러워지는 거죠. encourage 이렇게 읽지 말고 encourage 이렇게 읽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읽으면은 끝에가 이제 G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interested, interested 이렇게 여섯 개로 읽지 말고 이거를 다섯 개로 읽어보는 거예요. Interested. 그러니까 interested 이렇게 읽지 말고 interested, interested 이렇게 읽으면 끝에가 더 이렇게 축약되면서 더 native처럼 발음이 들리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 어떤 단어를 읽어야 될 때 끝에 있는 syllable을 딱 나눠서 하나를 더 붙이지 마시고 그거를 축약해서 발음하시면 발음에 더 도움이 된다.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하고, 그 오늘의 이제 핵심 컨텐츠는 그 Nice to meet you라는 겁니다. Nice to meet you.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Nice to meet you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Hey, nice to meet you. I heard a lot about you. 그러면 어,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이런 거잖아요. Nice to meet you. 근데 이제 요즘은 그런 거에 많은 거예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화상회의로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럼 화상회의를 만났을 때 Nice to meet you라고 해도 될까요? 하면 안 될까요? 네, 해도 됩니다. 그래서 화상으로 만났을 때도 Hey, nice to meet you 아니면 Good to see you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Nice to meet이라는 단어보다는 실제로는 see가 더 낫겠네요. 그죠? Nice to see you가 더 낫겠네요. 왜냐면 실제로 meet 한 건 아니니까. 근데 nice to meet you, nice to see you 이런 거를 화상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거를 좀 변형해서 오늘은 재밌는 표현을 가르쳐 드릴 건데, 야, 너랑 얘기해서 즐거웠어. 이럴 때 I am nice to talk to you 라고 해도 되지만 nice talking to you 라고 해도 돼요. Nice talking to you. Nice meeting you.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오늘 얘기해서 즐거웠어. 그럼 oh, nice talking to you. See you later. 그러니까 nice talking to you 라고 해도 되고 nice meeting you. 오늘 만나서 즐거웠어. Nice meeting you 라고 해도 돼요. 그래서 우리는 문법을 배울 때 nice to meet you, nice to see you만 해야 된다라고 배웠지만 실제로 이렇게 구어체 대화에서는 Hey, nice talking to you, nice meeting you 이런 식으로 nice 다음에 바로 동명사를 붙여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meeting이라고 해볼 테니까 집에서 nice meeting you, nice meeting you, nice talking to you라고 해보세요.
Meeting. 그러면 nice meeting you. Talking. Nice talking to you. 이런 식으로 저희가 화상회의를 끝날 때, 그럴 때 nice talking to you, nice meeting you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사람을 만났을 땐 nice to meet you라고 말할 수 있지만 화상회의에 만났을 때도 nice to see you라고 해도 되고, 그리고 대화가 끝날 때는 nice talking to you, nice meeting you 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인사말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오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오늘 요번 주에 다섯 개 chunk를 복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는 Hello there. 두 번째는 뭘까요? How are you? How are you? 세 번째는 See you. See you. 네 번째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인데 여기서 Nice meeting you, nice talking to you로 변형해도 된다. 그 마지막은 I am fine. I am fine이지만 얼굴 표정이 이 정도 되면 미국에서는 fantastic과 excellent, amazing이 꼭 나옵니다. 네. 오늘도 다 재밌게 아, 십 분이 정말 빨리 가네요. 그러면 브루노 마스의 You Can Count on Me 다시 한번 들으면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Uh-huh. If you ever find yourself stuck in the middle.